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이번 주에 청약하는 마지막 종목 에코아이입니다. 오늘 오후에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가 되었는데요. 청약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체크하겠습니다. 에코아이는 금요일과 다음 주 월요일에 청약을 하는데요. 이렇게 주말을 끼고 청약하는 종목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여하튼 청약을 다음 주 월요일에 하시게 되면 수요일에 환불 받으니까요. 환불 기간은 이틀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오늘부터 청약을 시작한 두 종목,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청약을 시작하는 두 종목, 이렇게 앞뒤로 총 네 종목과 청약 일정이 겹치게 되었으니까요. 비례 청약하실 분들은 자금 배분을 어떻게 하실지도 고민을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상장일은 십일월 이십일일 화요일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오늘 청약을 시작한 동인기연과 같은 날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에코아이 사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본론을 시작할 텐데요. 요즘에 지구가 뜨거워지면서 기상이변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비가 정말 많이 오거나 아예 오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또 날씨가 너무 뜨겁거나 혹은 너무 추워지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구 온도가 일 점 오 도만 더 상승하더라도 더 이상 지구에서 살기가 힘들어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구를 뜨겁게 만드는 주범이 온실가스인데 각자 온실가스를 최대한 줄여봅시다라고 프랑스 파리에서 합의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때 한국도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를 사십 퍼센트 줄이고 이천오십 년에는 온실가스를 제로로 만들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는 탄소를 배출할 수 있는 권리, 즉 탄소 배출권이라는 개념을 만들어서 탄소 배출 총량을 관리하는 것으로 일종의 기준을 마련했고요. 이 배출권을 통해서 온실가스를 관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에코아이는 뭘 하고 있냐면 조금 살기가 팍팍한 다른 나라를 찾아가서 조리기구도 바꿔주고요. 전구도 엘이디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황무지에다가 나무도 심으면서 탄소가 적게 배출될 수 있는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지원 사업을 하면 글로벌 인증기구들이 이 사업을 통해 온실가스가 얼마나 감소가 되었는지를 계량을 하고요. 온실가스를 축소시킨 만큼 그걸 탄소 배출권으로 바꾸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유하고 있는 탄소 배출 권리보다 더 많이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기업들이 있을 텐데요. 에코아이는 이런 기업들에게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탄소 배출권을 판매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 방법을 통해서 탄소 배출권을 획득하고 그걸 필요한 기업에게 판매한다. 이게 에코아이의 주력 사업 모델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실적을 보니까 눈길이 가는 부분이 이익률입니다. 삼 년 동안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다는 게 인상적인데요. 그리고 매출도 매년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전년도 매출이 육백일억 원이었는데 올해 상반기에는 벌써 오백삼십삼억 원 매출이 나왔으니까요. 올해도 전년보다 더 많은 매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에코아이의 사업 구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파악을 했으니까 이제 수요 예측부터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기관 경쟁률이 칠십오 대 일, 수요 예측에는 팔백오십이 개 기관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의무확약은 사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는데요. 수요 예측은 저조하게 나왔다고 판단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실적이 워낙 좋아서 수요 예측도 어느 정도는 흥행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요. 제가 발견하지 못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하튼 수요 예측은 아쉽게 나왔습니다. 의무확약은 수량 기준으로 사 퍼센트 신청이 들어왔고 건수 기준으로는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건수보다 수량 신청이 조금 더 많았고요. 그리고 여기 확약 신청을 보시면 십오 일 한 달로 단기간 확약 신청이 많았습니다. 그러므로 의무확약 신청도 적었고 그것도 대부분 단기간 확약 신청이었거든요. 확약 퀄리티도 좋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공모가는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 삼만 사천칠백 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공모가 신청 결과를 보시면 청약 참여한 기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공모가를 상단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신청 결과를 놓고 보면 공모 가격이 무리하게 결정된 것은 아닌데요. 그래도 수요 예측에 팔백오십 개 기관만 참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공모가를 상단으로 확정했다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공모가 선정을 위해서 유사기업을 세 개 회사 선정을 했는데요. 증권신고서를 읽어보니까 유사기업 세 종목 모두 탄소 배출권 사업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과 유사기업의 value를 비교하는 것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코아이 피이알 value만 말씀을 드리면 공모가 삼만 사천칠백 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삼천사백삼십억 원으로 상장합니다. 최근 사 분기 순이익은 백칠십오억 원이었는데요. 그래서 공모가 기준 피이알은 십구 점 육 배입니다. 유사기업이 없다 보니까 value가 적정한지 파악하기가 힘든데요. 여하튼 수요 예측 결과를 미루어 보았을 때 기관들이 적극적으로 청약하고 싶었던 가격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청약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약 이백팔만 주를 모집하는데 일반 투자자에게 오십이만 주가 배정됩니다. 그리고 우리 사주조합에도 일 점 일 퍼센트 비중으로 이만 이천백 주를 배정을 해두었고요. 청약 주관사는 케이비증권입니다. 일반 고객은 만 육천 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풀청약하시려면 증거금이 약 이억 팔천만 원 필요합니다. 그리고 청약 최소 수량이 열 주, 열 주를 청약하시려면 증거금이 십칠만 삼천오백 원이 필요하고요. 케이비증권 청약 수수료는 천오백 원입니다. 상장일에 유통되는 물량은 이백삼십구만 주입니다. 전체 주식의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유통되기 때문에 유통 물량이 양호한 편인데요. 다만 사이즈가 조금 있기 때문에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이 팔백삼십억 원입니다. 유통금액이 조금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상장일에 매도할 수 있는 기존 주주는 사십일만 주, 전체 주식의 사 점 일 퍼센트 비중입니다.
주주 명단을 보니까 기존 주주는 전부 기타 기존 주주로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의 성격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아마도 개인 소액 주주가 대부분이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네 종목이 함께 상장하는 날이었는데요. 수요 예측이 좋았던 메가터치는 시초가가 사십오 퍼센트 상승해서 출발을 했고요. 고가는 육십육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비아이매트릭스도 장 초반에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리고 수요 예측이 저조했지만 큐로셀은 시초가가 십삼 퍼센트 상승으로 출발해서 최대 이십사 퍼센트까지 주가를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장중에 공모가 아래로 빠졌다가 결국은 시초가 근처에서 마감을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하루 움직임이 완전 롤러코스터를 태워주었고요. 마지막으로 컨택은 공모가 아래에서 출발을 해서 단 한 번도 공모가 이상으로 올라오지 못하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지난 팔월에 상장했던 파두 이후로 시초 가격이 공모가 이하로 출발하는 종목이 없었는데요. 약 삼 개월 만에 컨택이 시초가가 공모가 아래에서 출발하는 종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공모주 시장이 수요 예측이 부진하게 나온다면 큐로셀처럼 공모 가격이 대폭 낮아지지 않는 이상은 청약하기가 부담스러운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에코아이는 수요 예측 결과가 애매하게 나왔는데 공모 가격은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종목도 청약은 쉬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번 주에 다섯 종목이 청약을 진행하지만 결국 저는 스톰테크 한 종목만 청약을 하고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에코아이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